할렐루야, 김수남 권사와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벌써 말씀 읽기 백아홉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월요일이고요. 예, 정말 저희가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된 은혜가 참 크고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제는 또 교회에 가서 참 감동 또 은혜 감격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또 한 달 동안, 어, 주님 전에 나오지 못한다 생각하니까 그 예배가 얼마나 정말 이렇게 뜨겁게 그 가슴 가득 은혜로 전해오던지요. 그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그 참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한데, 우리가 어느 곳에 있으나 정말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지만 그래도 주님 전에 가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 은혜가 참 크고 놀라운데요. 저희가 오월 이십이일까지는 또, 음, 열 명 제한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이번 다가오는 주일부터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야 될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 더욱더 우리가 이 시기를 은혜 안에 잘 또 이겨가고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또 인도하시고 돌보심 안에서, 어, 평안하게 또 잘 해결되기를 기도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또 세 장 읽을 말씀은, 어, 역대상 오늘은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세 장 읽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읽을 말씀에는, 어, 다윗이, 어, 다윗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과 계시에 대해서, 어, 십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의 감사 기도도 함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팔 장에는, 어, 다윗의, 그 다윗의 승전 기록에 대해서, 다윗이 그동안 이기고 한 그 승전 기록에 대해서 나오고요. 또 십구 장에는 다윗이 암몬과 아람을 그 같이 아, 암몬과 싸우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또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면서 또 다윗과 함께 하신 그 이야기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어, 읽으면서 또 그 십구 장에 보면은 그 요압이 또 신실하게, 어, 그 싸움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맡기고 또 스-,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또 함께 하시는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저희가 또 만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항상, 어, 말씀 읽을 때 모든 것 저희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또 저희가 연약하고 또 어려운 일을 또 이렇게 금방금방 저희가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마주치는데요. 특히 코로나 이 시기를 통해서 더 저희들의 그 연약함을 또 직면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더 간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저희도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맡겨진 일에 우리가 성실하게 신실하게 임하는 이 자체가 또 하나님 일에 함께 동력하는 거라 생각하면 저희가 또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또 즐거이 또 성실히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힘이 생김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희 말씀 읽기 전에 또 제가 잠깐 기도드리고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오늘 또 말씀 앞에 섰습니다. 역대상 저희가 오늘 십칠, 십팔, 십구 이렇게 세 장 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듯이 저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 전쟁을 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앞장서서 또 싸워주시고 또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시는 일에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또 동참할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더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맡겨주신 저희들을 삼터와 일터에서 더욱더 그리스도의 자녀로서의 그런 향기를 드러낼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예상하지 못한 많은 일들을 또 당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 또 만왕의 주께서 저희들의 모든 삶을 또한 선하게 이끄시고 주장해 주심을 믿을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하루 말씀 읽으면서 또 은혜 안에 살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오늘 또 저희들 말씀 읽을 때에 이 말씀 가운데 큰 은혜와 능력 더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러면은 십칠 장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과 계시 역대상 십칠 장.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할 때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오 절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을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십 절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십오 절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다윗의 감사기도 십육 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이십 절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clears throat> 죄송해요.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이십오 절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종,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십팔 장입니다. 다윗의 승전 기록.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칠천 명과 보병 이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오 절 다메섹 사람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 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십 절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십오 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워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십구 장입니다. 다윗이 암몬과 아람을 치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정복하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오 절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는지라 하니라.
육 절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천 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 삭 네 대, 마병을 삭 네 대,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십 절 요압이 앞뒤에 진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십오 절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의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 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렇게 십구 장까지 세 장 읽었습니다. 네, 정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다윗과 함께 하시는 그 모습들을 저희가 역대상 또 읽으면서 어, 가까이 또 느끼고 볼 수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도 정말 그 언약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편이 되시고 또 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 하나님을 항상 더 우선으로 바라보는 그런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항상 저희가 어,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말씀 읽을 때는 또 다짐하고 그래도 또 순간순간 잊고 실수할 때도 있고 하지만 그래서 저희가 중심에 항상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모시는 그런 거룩한 주의 자녀라는 그 은혜가 참 크고 놀랍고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 은혜로 범사 승리하시고요. 내일 또 저희가 세 장 읽겠습니다. 내일은 어, 이십 장, 이십일, 이십이 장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읽으면서 이렇게 항상 뵐 수 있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선물로 받은 이 귀한 하루 가운데요. 더욱더 기쁘게 또 감사하면서 잘 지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내일 그러면 또 말씀 읽으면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평안하고 또 안전하게 잘 계시다가 어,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